구포이음뉴스 십사 회. 안녕하세요. 구포이음뉴스 신마담입니다. 오늘 출근길에 가로수 은행잎이 수북하게 쌓인 노란 길을 걸었는데요. 문득 이천십구 년이 저물어 가는데 나는 올 한 해 무엇을 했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은 올해를 어떻게 보내셨나요? 여기 멋진 한 분을 초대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동화구연가이자 구포 크리에이터 김현주입니다.
어, 크리에이터란 표현이 낯선데요. 크리에이터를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요.
네, 어, 일반적으로 유튜브에서 동영상을 생산하고 업로드하는 창작자를 크리에이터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구포 크리에이터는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구포 크리에이터는 구포 지역의 사람, 장소, 역사, 문화 이야기를 동영상으로 만드는 일을 합니다. 만든 영상을 유튜브와 구포역 광장의 미디어 파사드를 에서 송출하게 되지요.
정말 멋지네요.
네. <laughs> 자, 그런데 사실 그러기에는 아직 저희 역량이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구포 크리에이터를 수료했지만 오늘도 모여서 역량을 갈고 닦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 단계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지난 십일월 십삼일 팔 주간의 수업을 마치고 수료식을 하셨죠.
네. 네.
그날 수료식에서 직접 진행을 맡아 더욱 의미가 크셨을 것 같은데요. 구포 크리에이터 학교 수료식 및 상영회 소식을 직접 전해주시겠어요?
아, 네. 그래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영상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김영현 선생님의 수업 메이킹 영상이 올라가는 순간 왈칵 눈물이 났어요. 세련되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만든 영상이기에 감동적이었고요. 수강생 나이가 평균 나이가 오십 세니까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고 편집하는 수업을 따라하는 게 무척 힘들었거든요.
이준호 강사님, 김영현 강사님, 김수현 코디 선생님 친절하게 이끌어 주시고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격려해 주셔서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답니다. 당일 광장을 지나가는 분, 광장 주변 상인들도 지역의 이야기였기 때문에 고개 끄덕끄덕이며 호응해 주셨어요.
아, 현장의 그날 분위기가 생생하게 전해지는데요. 끝으로 구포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이미 하신 분으로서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추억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고 싶으시죠? 두려워 마세요. 일단 도전해 보세요. 저희 일기들이 도와드릴게요.
선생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저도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은 문화정거장 구포 소식입니다. 우리 북구 도시재생과의 참신한 동현용 주무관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북구청 도시재생과에서 뉴딜 사업 중 사람 이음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동현용입니다.
이제 구포역 광장이 문화정거장 구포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됐는데요. 문화정거장 구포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문화정거장 구포는 부산국제 수제맥주 마스터즈 챌린지 등 다양한 행사 개최를 통해 구포역 광장이 문화광장으로서의 역할의 가능성을 보았고요. 그 가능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지난 십일월 구일부터 매주 토요일 오후에 버스킹 공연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구포역 광장 개선 사업으로 굉장히 광장이 깨끗해지고 새로워졌다고 합니다. 미디어 파사드와 엘리베이터의 외관 조명이 문화정거장 구포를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공연한 버스커 그리고 공연을 보신 분들도 미디어 파사드와 엘리베이터 외관 조명이 분위기 연출에 아주 큰 역할을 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문화정거장 구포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변화된 구포역 광장과 공연 모습을 함께 보실까요?
길을 따라 걷다가 어두운 하늘 지나면 서로 다른 꿈을 꾸겠지. 내 마음 외로워질 때면 그날을 생각하.
네. 아, 멋지네요. 이렇게 구포역 광장에서 버스커들이 공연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새로워졌다는 느낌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문화정거장 구포를 통해 구포역 광장이 버스커들이 공연을 할 수 있고 그리고 하고 싶은 공간으로 인식했으면 하고요. 그리고 광장을 늘 이용하시는 분들도 문화가 늘 있는 공간으로 광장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우리 구에도 생활문화 동아리들이 많잖아요.
예.
무엇보다도 자기의 재능과 끼를 자랑하고 싶은 우리 구의 주민들이 먼저 광장문을 두드렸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구포역 광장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공간입니다. 공연을 희망하시는 분은 북구도시재생과 혹은 북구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신의 재능과 끼를 자랑하고 싶은 분들 북구 도시재생과와 현장지원센터로 연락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많은 분들이 버스킹하고 싶어질 것 같습니다.
어, 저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동주관님 바쁘신 가운데 함께해 주셨는데요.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구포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매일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하는 구포의 내일이 정말 기대되는 요즘입니다. 지금까지 소통하고 연결하고 지원하는 북구 도시재생지원센터 신마담이었습니다. 십오 회에서 다시 만나요.